특검에서 우리가 지금 영장 청구 내용이 알려진 게 범죄다 지금 입장을 내놨. 윤석열 측에서 유출시켰다. 이거 굉장히 이례적이죠. 사실 영장 청구 내용은 다들 압니다.
어.
다른 사건에서도. 저는 처음엔 당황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거기서 개인들 진술한 내용까지 알려지게 만든 게 문제다라고 지적을 했거든요. 일요일날 영장 청구인데 뭐하러 수요일까지 잡냐. 그 사이에 또 윤석열 전화질 할 것이다. 그 걱정을 오늘 오전에 하는 분들이 많았거든요.
음.
특검이 그걸 짚은 거예요. 이자가 지금 밖에 있는 바람에 지금 우리 데리고 진술을 받아놓은 사람들한테 위협에도 있더니 그 내용까지 밖에 다 알려버렸습니다. 안 잡아놓으면 틀림없이 증거인멸합니다.
어.
또 압박을 한 거예요. 이건 아 조은석 특검이 이런 걸 모르실 리가 없잖아요.
아.
영장 청구 내용이 다 알려진 걸 모를 리가 없는데 굳이 찍어가지고 윤석열 측에서 이거 흘렸어요.
아. 아.
이거 가만두면 법원에 가서 틀림없이 그 얘기합니다.
아. 자, 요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아까 그 청구 사유 잠깐 다시 좀 올려주시겠습니까?
음.
에서 이렇게 판단을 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다는 거잖아.
네.
이렇게만 보면은 이건 굉장히 공익적이고 좋은 정보잖아요.
네.
근데 윤석열이 이걸 하나하나 반박한 그 의견도 언론에 다 공개가 됐거든요.
네.
그것은 윤석열 쪽에서 흘린 것 아니겠느냐.
네.
네.
이게 아주 나쁜 놈입니다.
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 사람, 이자가 가만히 바깥에 계속 있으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반박하는데 가만히 놔두겠어요?
어.
협박죄라고 전화질하게 구속시켜야 됩니다. 이 얘기하는 거예요.
아.
그러면서 지금 내란 특검에서 얘기하는 게 이 영장 유출 경위를 확인해가지고 형사처벌하겠다까지 입장이라.
어.
Thank you, thank
<laughs>
아, 너무 잘한다
you.
어.
근데.
아이고.
약간 소름 끼쳐.
속도감 쩔고 압박감 쩔고.
아.
어.
그다음에 뭐 하나도 그냥 안 넘어가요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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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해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변호사들이 수사를 방해한다?
네.
야, 경찰 세 명 파견해줘. <laughs> 변호사 수사 수사 방해하면.
맞습니다.
기세가 전혀 죽지 않고 아예 계속 압박하는 게 이번 특검의 좀 특징입니다.
네.